물가도 미쳤고 기름값도 미쳤고 내 월급만 미치지 않은 세상에서 그래도 한 줄기 희망의 빛이 떠오르는 시간, 스팀 여름 대형 세일 기간이 도래했습니다. 따끈한 신작 게임 예약 구매 또는 정가로 주고 사서 오랫동안 즐기는 것도 좋겠지만 그 가격에 차라리 할인하는 좋은 게임 세네 개 사서 일 년을 존버하는 것 또한 좋은 전략인데요. 이번 세일에 대해서 빨리 알아보러 가도록 하시죠. 가시죠. 이천이십이 년 스팀 여름 대형 세일 소식. 첫 번째로 세일 기간입니다. 태평양 시간으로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칠일 오전 열 시까지 진행됩니다. 즉 한국 시간으로 유월 이십사일 새벽 두 시부터 칠월 팔일 새벽 세 시까지 진행되므로 충분히 살펴보시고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할인을 하지 않는 작품입니다. 스나이퍼 엘리트 포와 정체성을 같이 하는 작품, 그래서인지 도대체 게임성 부분에서 뭐가 크게 달라졌는지 파악하기도 힘든 작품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솔직히 안 할 줄 알았고 최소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까지는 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 이천이십이 년을 뒤흔들었고 뒤흔드는 중인데 여전히 참 어려운 소울게임 엘든링. 이번에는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안 하는 걸까요? 이번에 해서 유저 유입을 꾀도 모자랄 판에 뭔가 자포자기한 느낌마저 드는 레이싱 게임 프로젝트 카스 쓰리. 에프원 이십이는 그렇다 쳐도 나머지 넘버링 작품들은 평소에 잘만 해주더니만 이번에는 전작들까지 할인의 미동조차 없는 세계 최고의 모터스포츠를 다룬 작품 에프원 시리즈. 최고의 스토리텔링과 몰입감을 제공하며 웬만한 영화, 소설 작품보다 더욱 값진 퀄리티를 제공하는, 그래서 할인을 아직 안 하는 게 이해가는 작품 더 쿼리가 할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대형 세일 기간에 할인을 하지 않기로 유명한 콜 오브 듀티 시리즈도 할인 중에 있는데 에프원 시리즈가 할인을 안 하고 있다니 진짜 놀랄 노자네요. 세 번째로는 구매를 추천드리는 작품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포르자 호라이즌 포입니다. 파이브를 추천드릴까 했지만 아직 최적화나 안정화가 부족한 상태고 무엇보다 요구사양이 솔직히 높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기에는 시기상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에 비해 포르자 호라이즌 포는 너무나도 완벽한 최적화와 안정성을 자랑하고 있고 조화로운 컨텐츠와 레이싱의 재미, 맵의 만족도, 훌륭한 두 개의 디엘씨까지 제공되기 때문에 지금 하셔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레이싱 게임 정말 많고 아케이드니 시뮬레이션이니 방향도 다양하지만 그 모든 분들에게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는 게임은 단연코 포르자 호라이즌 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파크라이 번들입니다. 오픈 월드와 놀라운 자유도, 나쁘지 않은 스토리와 전투의 재미를 무난하게 챙겨준 작품인데다가 무엇보다 할인율이 정말 괜찮아서 이 번들만 사셔도 이천이십이 년 무난하게 버티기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자면 가성비가 제일 좋다고 봅니다. 심지어 co-op도 가능하니 친구랑 같이 하면 더 재미있겠죠? 세 번째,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작품은 정말 많지만 개인적으로 암살과 전투, 여기에 해상 전투의 재미까지 챙겨준 어쌔신 크리드 최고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신이 나갈 것만 같은 넓은 오픈 월드와 충분히 보장된 자유도, 서브 퀘스트 및 숨겨진 스토리까지 하나하나 음미한다면 수백 시간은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볼륨감. 솔직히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디엘씨까지 꼼꼼하게 즐기신다면 이천이십삼 년 봄까지 진득하게 즐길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네 번째, 디스아너드 시리즈입니다. 암살의 진면목을 즐길 수 있으며 완벽한 스토리 속에서 완벽하게 즐기는 퀘스트 수행의 재미, 매번 똑같은 방법으로 지루하게 임무를 수행하기보다는 새로운 방법과 새로운 루트로 게임을 풀어가는 재미는 반복되는 일상에 지친 우리에게 창의력에서 오는 행복과 즐거움을 가슴 가득하게 선사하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볼륨감이 엄청 크지는 않지만 이 게임은 무조건 다회차 플레이를 하게 합니다. 하면 할수록 재미있어지거든요. 다섯 번째, 사이버펑크 이천칠십칠입니다. 솔직히 이제는 한 번의 기회를 더 줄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티엠아이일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예약 구매했을 때도 버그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지금은 버그 개선과 퀄리티 부분 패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기 때문에 꽤나 괜찮게 즐길 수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아직도 크고 작은 버그와 그래픽, 최적화, 디테일 부분에서 부족한 부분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할인된 가격으로 사이버펑크가 제공하는 놀라운 세계관과 수많은 분기점이 존재하는 스토리는 충분히, 정말 충분히 즐길 만한 가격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그래서 추천드려 봅니다. 마지막으로 팁 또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여름 세일 기간도 근 이 주간 진행되는 생각보다 긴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절대 조급하게 게임을 구매하지 마시고 사고 싶었던 것, 보다 보니까 괜찮겠다 싶은 것, 어디선가 괜찮다고 추천한 것들을 장바구니에 일단 다 담아두세요. 그리고 할인이 끝나기 이, 삼 일 전부터 하나하나 지워나가세요. 할 것 같은데 이건 아쉬운데 해도 과감하게 다 지우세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한두 개만 남기세요. 어차피 한두 개 하다 보면은 주간, 주말 세일에 지웠던 게임이 올라오기도 하고 가을 세일, 겨울 세일처럼 더 큰 세일 기간이 옵니다. 절대 아까워하지 마시고 한두 개만 사세요. 게임도 소중하지만 우리가 지금 쥐고 있는 돈이 더 소중합니다. 그 돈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맛있는 걸 먹고 더 멋진 걸 많이 경험하세요. 그게 더 삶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게임보단 현생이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